최근에 이탈리아 경제가 너무나 안 좋죠. 이제는 G7의 지위를 스페인한테 넘겨줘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 정도로 스페인 경제는 치고 나가는데 이탈리아는 날이면 날마다 몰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탈리아의 몰락이 결코 우리 대한민국한테 낯설지가 않거든요. 우리 한국도 자칫하면 이탈리아 경제처럼 몰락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탈리아 경제가 왜 이렇게 망가졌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희망은 있는지 이걸 꼼꼼하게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탈리아가 G7에 낄 수 있었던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탈리아가 과거에는 진짜 빠르게 성장했거든요. 1948년부터 1973년까지 이탈리아가 자랑하는 엄청난 고성장기입니다. 이때 연평균 성장률이 5.5%였으니까 당시에 독일이나 다른 선진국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 굉장히 높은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1973년부터 92년 2.5%로 반토막이 났죠. 하지만 이때만 해도 이탈리아 경제가 적어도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92년부터 2007년까지 1.2% 성장하면서 이렇게 계속 반토막 나는 걸 겪어왔습니다. 그런데 2008년부터 2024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여러분 0.3이 아닙니다. 0.03%예요. 그러니까 16년 동안 거의 성장을 하지 못하고 그냥 제자리 걸음만 했다는 뜻이거든요. 사실 이거 해마다 성장했다, 마이너스 했다, 성장했다, 마이너스 했다 그랬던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탈리아 경제가 정말 최악의 상황을 지난 16년 동안 겪어왔습니다. 도대체 이탈리아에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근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남유럽이라고 해서 지금 성장률이 다 나쁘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한때 pigs, 돼지들이라고 불렸던 나라들이 있죠. 포르투갈, 그리고 이탈리아, 그리고 그리스, 스페인까지 네 나라를 pigs라고 불렀는데 이제 더 이상 남유럽 국가들을 놀리지 못하게 됐습니다. 2024년 유럽 전체 경제 성장률이 0.8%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남유럽 국가들은 유럽 전체 평균 성장률보다 훨씬 더 높은 성과를 냈습니다. 포르투갈이 1.9%, 그리고 그리스가 2.3%, 그러니까 그리스마저도 유럽 평균 성장률보다 무려 3배나 더 성장했다는 뜻이죠. 그런데 스페인, 와, 놀랍지 않습니까? 한때 pigs라고 놀림받았던 나라답지 않게 무려 3.2%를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이탈리아는 2024년에 0.7% 성장에 그쳤거든요. 그러니까 남유럽 국가들이 전부 다 옛날에 오명을 뚫고 이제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기 시작했는데 이탈리아는 여전히 저성장의 늪에 빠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탈리아 성장률을 무너뜨린 근본적인 문제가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 일단 합계 출산율이 너무 낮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0.75거든요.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출산율이 낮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바짝 쫓아오고 있는 나라가 바로 대만이죠. 0.8에 불과합니다. 대만은 통계에 따라 1.0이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한데 최신 데이터를 보면 0.8까지 떨어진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싱가포르가 0.9, 근데 이건 도시국가니까 좀 빼야 되죠. 그리고 중국이 1.1입니다. 세계에서 출산율이 낮은 나라 3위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일본이 4위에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탈리아가 1.2, 스페인도 1.2입니다. 이렇게 합계 출산율이 낮은 나라들, 지금까지 피그스라고 놀림받으면서 어려웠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이렇게 합계 출산율이 너무 많이 떨어지면서 청년들의 숫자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유럽 국가 중에서는 이탈리아와 스페인이 최하위권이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0.75로 이탈리아의 1.2보다 더 낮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경제적 성과가 이탈리아보다 나았던 건 사실 시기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합계 출산율이 1.3 이하로 떨어지면 이걸 초저출산 국가라고 부르는데요. 초저출산 국가에 진입한 시기가 이탈리아는 1992년입니다. 1.25로 떨어지면서 이때부터 합계 출산율이 완전히 박살이 났거든요. 당시만 해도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은 1.76으로 이탈리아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근데 한국이 언제부터 이탈리아보다 합계 출산율이 낮아졌냐? 2002년에 갑자기 초저출산 국가로 접어들면서 이탈리아보다도 악화된 겁니다. 그래서 한국도 시차를 두고 이탈리아를 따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합계 출산율이 악화된다고 해서 곧바로 경제가 나빠지는 게 아닙니다. 합계 출산율이 떨어지면 어린아이들의 숫자가 줄어들죠. 어린아이들은 부양을 받아야 되는 피부양 인구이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의 숫자가 줄어드는 초기에는 오히려 성장률이 높아집니다. 왜? 부양을 해야 되는 인구가 줄어드니까요. 그런 다음에 시간이 가서 그렇게 적게 태어난 아이들이 성인이 되면 그때부터 경제가 박살나는 겁니다. 그래서 합계 출산율이 무너져도 괜찮은데 초기에는 이렇게 착각을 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결국 경제가 무너지는 시기는 그렇게 적게 태어난 아이들이 청년이 되는 시기, 즉 20에서 25년 뒤에 그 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붕괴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탈리아가 16년 동안 제로 성장을 한 게 결코 남의 일이 아니거든요. 이탈리아는 1992년에 출산율이 붕괴되고 2010년부터 제로 성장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이탈리아의 경우 출산율이 붕괴된 다음에 18년 뒤에 경제가 나빠진 거죠. 근데 이탈리아하고 우리나라하고는 노동기간 평균 횟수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이탈리아는 32.8년이고 우리나라는 37년이 공식 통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정년이 뭐 50살이다, 뭐 40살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대부분 다 또 직업을 갖고 또 심지어 70대까지 일하기 때문에 노동기간이 이탈리아보다 우리나라가 무려 공식적으로 4년 정도 깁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임시직 재취업을 하시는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실상 40년이다 이렇게 보는 통계도 많습니다. 자, 이렇게 이탈리아보다 우리나라의 노동기간이 훨씬 더 길기 때문에 이렇게 출산율이 붕괴된 다음에 18년 만에 바로 붕괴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 20여 년이 지난 다음에 경제 성장률이 붕괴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왜냐? 우리가 이탈리아보다 한 4년에서 한 7년 정도 더 일어나니까 경제적 타격이 조금 더 늦게 오긴 하는데, 근데 이제부터가 문제인 거죠. 우리나라의 출산율 붕괴는 2002년부터 시작됐습니다. 과연 2025년 이후의 성장률은 어떻게 될까요? 이제부터 노동시장에 진입하는 청년들의 숫자가 베이비붐 세대보다 반토막으로 줄어듭니다. 그러면 이게 당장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 아니나 다를까 IMF에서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어느 정도로 낮추고 있느냐? IMF가 1월 달만 해도 한국의 경제 성장률을 2.0%로 예상했습니다. 이 2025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4월 달에 수정하면서 1.0%로 수정했거든요. 그런데 7월 30일에는 0.8%로 또 한 번 낮췄습니다. 이거 발표할 때마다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계속 내려가고 있거든요. IMF에서 내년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을 1.8이라고 전망했는데 이거 계속 또 낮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대한민국의 인구 구조가 이제 본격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조차 쉽게 달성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한테 희망도 있습니다. 남유럽 국가들이 저출산으로 전부 다 지금 청년층 인구가 완전히 쪼그라들었는데, 근데 나머지 남유럽 국가들은 지금 경제 성장률이 유럽 평균보다 높거든요. 근데 이탈리아만 더 망가졌으니까 이탈리아가 망가진 이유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우리나라가 그 길을 가지 않으면 됩니다. 일단 스페인은 디지털 혁명 중인데 이탈리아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건 이탈리아 경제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기 때문인데요. 왜 그러냐? 이탈리아는요, 심지어 교수 채용도 모두 다 연줄로 이루어집니다. 친인척 중에 교수가 있어야 교수가 됩니다. 이걸 뭐라고 부르느냐? 네포티즈모라고 부르는데 조카 우선주의예요. 그러니까 자기 아들, 자기 조카 이런 사람들을 먼저 우선적으로 교수로 채용합니다. 그러니 이탈리아 학문의 발전이 있겠습니까? 지금 전 세계 대학들이 정말 피말리는 경쟁을 하고 있는데 이탈리아는 아무런 노력 없이 자기 삼촌이 교수면 바로 교수가 되는 이런 나쁜 연줄 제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대학 안에서 같은 성을 쓰는 사람들만 수두룩하다는 그런 논문까지 나왔을 정도로 이탈리아의 연줄 문화가 너무나도 심각합니다.
이게 이탈리아의 경쟁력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는데요. 대학만 그러냐? 그렇지 않습니다. 사기업 채용의 61%가 연줄 기반이라고 합니다. 이게 BBC에 나왔던 기사 제목인데 이탈리아의 조카 우선주의 네포티즘이라는 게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기사에서 기업 채용의 61%가 연줄 기반이라는 그런 충격적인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공개 채용 비율은 중소기업의 경우 15%밖에 안 되고요. 대기업은 34%입니다. 왜 그러냐? 나머지는 개인적 인맥으로 42%를 뽑거나 아니면 친척 등의 연줄로 33%를 채용하고 있거든요. 그러니 공채를 거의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게 23년 통계거든요. 그러니 이탈리아에서는 연줄만 있으면 노력을 안 해도 되니 기업이 성장하거나 또는 혁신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공기업은 더 심합니다. 정치인의 친인척이 채용되는 경우가 대다수거든요. 그러니 청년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노력이 차이를 만들지 않으니까 이탈리아 경제 전체가 망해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이탈리아의 연줄 문화 때문에 직장을 잃거나 아니면 약속됐던 교수 자리를 뺏기거나 이런 걸로 자살하는 그런 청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이것 때문에 여론이 항상 들끓고 있지만 전혀 이 문화가 바뀔 그런 조짐이 보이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탈리아의 명문 루이스 대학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대학교의 총장이 졸업생을 위한 칼럼에서 아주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아들아, 이탈리아를 떠나거라. 이런 내용의 졸업생을 위한 칼럼을 썼습니다. 여기서 아들이라는 건 자기 대학교의 졸업생들 전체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졸업생들아, 너희들은 곧 대학을 졸업한다. 너희들은 정말 훌륭했다. 나는 쓰라린 마음으로 너희들에게 이 말을 전한다. 이 나라 너의 조국은 더 이상 자랑스럽게 머물 곳이 아니다. 연줄이나 혈연, 가족 네트워크가 아니면 너희들의 노력은 별다른 차이를 만들지 못한다. 이렇게 정말 피를 토하는 글을 쓰면서 뭐라고 얘기하냐? 우리 이탈리아에서는 택시기사 출신이 연줄로 이사회 자리를 얻거나 아니면 전기, 가스, 에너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이탈리아 최대 에너지 기업의 최고 경영자가 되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이거 실제로 이탈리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 대학교 총장이 너무나도 청년들한테 미안했는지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나라는 너희들을 가질 자격이 없다. 우리는 이 나라가 달라지길 바랬지만 우리는 실패했다. 그러니 너희들은 이탈리아를 버리고 떠나거라.
야, 이게 이탈리아 최고 명문대학 중에 하나인 루이스 대학 총장이 쓴 글입니다. 이렇게 글을 쓸 정도로 변화를 호소했는데 이탈리아는 전혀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탈리아 청년들이 진짜로 이탈리아를 버리고 있습니다. 2011년부터 24년에 청년 유출 규모가 63만 명이에요. 여러분, 이탈리아의 합계 출산율이 1.2로 유럽에서 가장 낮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적은 청년들이 심지어 이탈리아를 버리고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온라인 언론 매체인 퍼스트에 따르면 실제로는 100만 명이 훨씬 넘을 것이다. 이탈리아 정부가 이걸 과소 통계를 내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숫자가 얼마나 많은 거냐? 같은 기간 동안 스페인은 30만 명이 떠났거든요. 인구 대비로 봤을 때 이탈리아에서 유출된 인원수가 최소 2배에 이르거나 아니면 심지어 100만 명이면 3배에 이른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이탈리아에서 태어난 청년들은 어쩔 수 없이 이탈리아를 떠나고 그 인구를 난민들로 채우고 있는데 2011년부터 24년에 이탈리아로 유입된 난민은 공식 통계상 44만 명입니다. 근데 이건 영주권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비공식 통계로는 80에서 90만이라고 하니까요. 뭐 어쨌든 청년들의 숫자는 다시 채워졌는지 모르겠지만 이탈리아에서 태어난 청년들은 그놈의 연줄 문화 때문에 도저히 희망이 없으니까 다른 나라로 떠나고 있습니다. 특히 능력 있는 청년들이 인정을 받지 못하면 이탈리아를 떠나고 있기 때문에 이탈리아의 상황은 날이 갈수록 더욱더 악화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탈리아의 세 번째 문제가 뭐냐? 바로 막대한 연금 지출인데요. 이것 때문에 청년들의 부담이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는요, 유럽에서도 가장 후한 연금을 주는 나라거든요. 얼마나 많이 주느냐? 이탈리아는 은퇴한 다음에 현역 때 받았던 그런 소득의 77%를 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 나라입니다. 다른 나라들하고 비교하면 진짜 높은 거예요. 프랑스는 60%, 독일은 49%, 유럽연합 평균 58%인데 이탈리아 은퇴자들은 젊었을 때 자기들이 받았던 소득의 무려 77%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탈리아 시스템은 자기들이 낸 돈을 받아가는 시스템이 아니고 젊은 층한테 돈을 걷어서 이걸 나눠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탈리아의 노년층이 해마다 타가는 연금만큼 청년층이 이 연금 보험료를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높은 소득 대체율을 채워주기 위해서 이탈리아에선 얼마나 높은 연금 보험료를 내고 있느냐? 자기 소득의 33%를 내야 됩니다. 그러니 어마어마한 거죠. 물론 이탈리아 개인들이 내는 건 10%고 고용주가 내는 게 23%인데 이렇게 고용주가 엄청난 연금을 내주다 보니까 청년들의 고용을 꺼리게 되고 그래서 이탈리아에서 청년 실업률이 매우 높게 나타나는 겁니다. 이에 비해서 프랑스는 27%, 물론 이것도 고용주와 청년들이 나눠서 내겠죠. 독일도 18.6%인데 독일은 반반 냅니다.
유럽연합 평균은 22%입니다. 그러니까 이탈리아 청년들이 내는 연금 보험료율은 유럽연합 평균보다 1.5배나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로도 이탈리아에서 연금을 다 충당하지 못해서 어떤 일이까지 일어나고 있느냐. 국가 재정으로 이 부족한 연금 재정을 채워주고 있는데 이탈리아 전체 재정 지출의 30%를 연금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청년들 입장에서 이 막대한 세금을 내고 이탈리아에 남아 있겠느냐, 차라리 이탈리아를 떠나자, 이런 경우가 자꾸만 늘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게다가 정부가 자기 재정의 3분의 1을 연금 지출 채워주는 데 쓰고 있다 보니까 다른 복지 지출을 할 만큼 여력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전체 사회보장 지출은 이탈리아가 30%에 이르기 때문에 프랑스나 독일하고 비슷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연금에다가 쓰는 게 15.7%이기 때문에 연금을 제외한 복지 지출엔 14.2%밖에 쓰지 않고 있습니다. 프랑스나 독일보다 훨씬 낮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탈리아의 청년들이 아이를 낳았을 때 양육을 도와준다든가 이런 복지 지출은 거의 없어요. 오직 연금에다가 돈을 때려박고 있는 게 바로 이탈리아의 현실입니다. 그러니 출산율은 계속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게다가 이탈리아와 한국의 출산율 붕괴 시기에 공통점이 또 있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릴 때 이탈리아는 1992년부터 출산율이 붕괴됐고 한국은 2002년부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탈리아 1990년대 초반에 무슨 일이 있었냐? 북부 지역 로마나 밀라노는 부동산 가격이 폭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청년층의 주거비가 폭증을 하면서 청년들이 결혼을 미루거나 독립을 못하면서 부모한테 얹혀 사는 경우가 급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남부는 극심한 경기 불황으로 청년 실업률이 급증하면서 청년들이 결혼을 미루는 사태들이 일어났거든요. 이런 청년들을 밤보친이라고 부릅니다. 나이가 35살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부모로부터 독립하지 못하고 부모한테 얹혀 사는 경우, 이런 경우를 큰 악이라고 밤보친이족이라고 부르거든요. 여러분, 유럽 국가는요, 한 20대 초반만 돼도 다 부모로부터 독립하는데 이탈리아는 30대가 돼도 부모로부터 독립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혼이 자꾸 늦어지면서 합계 출산율이 유럽에서 최하위권으로 떨어진 겁니다. 근데 이게 한국하고 굉장히 비슷한 게, 한국은 2001년부터 3년 사이에 부동산 호황이 있었죠. 이때 서울 아파트 가격이 해마다 20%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혼 비용이 급증했고 결혼 연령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1990년대 중반부터 사교육비가 급증을 했죠. 1990년에는 사교육비가 대한민국 전체 4조 원을 썼는데 2000년에는 10조 원을 썼고 2009년에는 20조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집값도 오르고 사교육비도 오르니까 더 이상 결혼을 할 수 없게 되고, 그리고 아이를 늦게 낳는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과연 한국은 다를 것인가?
앞으로 대한민국 경제가 무너지는 걸 막으려면 반드시 달라져야 됩니다. 왜냐? 우리나라의 저출산이 시작된 게 2002년이기 때문에 이제 23년이 지난 2025년부터 대한민국은 이제 저출산의 그 후폭풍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너무나 크거든요. 그래서 다음 편에서는 대안으로 좀 희망적인 측면을 찾아볼까 합니다. 자, 이제 박종훈의 지식한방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